루비입니다. 제가 오늘 이 단어카드, 이런 단어카드를 한번 꾸며볼 건데요. 자, 한번 시작해보죠. 고고! 자, 일단 이 카드들 중에서 아우 진짜 이 하나를 하나는 핑크, 큐티 핑크 테마로 꾸며볼 건데요. 자, 일단 이거 하나, 그리고 이거, 그리고 얘네들을 사용할 예정이에요. 얘는 잘 사용할지 모르겠네요. 얘는 일단 빼고, 자, 여기서 아, 너무 예쁘다. 깜찍깜찍해. 아, 예뻐. 자, 하나에서 크기가 맞는 것을 사용해야 하거든요. 저는 일단 최소 캐릭터 한 개? 그 정도는 들어가야 한다고 생각해요. 자, 뭐가 좋을까? 저는 일단 귀염뽀짝한 그런 애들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음식 하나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얘가 좋은데 너무 좀 작은 편인 것 같고요. 핑크로 할 거니까 오늘은 얘 한번 사용해볼게요. 얘가 메인이 될 거예요. 이거 느낌이 엄청 좋네요. 근데 접착성이 겁나 강해서 네, 여기 가운데 붙이고요. 이 옆에다가 하트로 좀 꾸며볼게요. 아우, 찢어질 뻔했다. 하트 이거 하나 넣고요. 그 다음에 이걸로 글자를 한번 써볼게요. 얘가 Hello, I'm Berry라 써있으니까 얘가 이름이 Berry일 거예요. 아마도. 자, 그러면 일단 B-E-R-R-Y를 스펠링 붙여볼게요. B E 그리고 R, E, R, R, E 하나 더가 R, E, R, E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따라서 저는 이 위를 거를 한번 사용해 볼게요. 좀 색감이 달라도 뭔가 좀 R이 튀는 그런 느낌이 나네요. R, R 그리고 Y, berry. 이렇게만 해도 너무 이뻐요. Berry. 그리고 옆에다가 귀여우니까 딸기 하나 넣어주죠. 이렇게 해주면 카드 하나 완성! 자, 그 다음 카드, 그 다음에 제가 사용할 것은요. 그 다음에 제가 만들 거는 제가 이번엔 노란색? 노란색으로 꾸며볼게요. 이번 거는 이 스티커를 사용할 예정입니다. 자, 얘를 어떻게 사용할 거냐. 캐릭터가 정말 귀엽네요. 얘는 이름이 치즈? 네, 이름이 치즈라네요, 제가. 자, 치즈는 어떻게 꾸며볼까나요? 이 캐릭터 중에서 좀 더 귀여운 애. 얼굴 하나 이렇게 크게 붙여볼까나? 저는 요 찹쌀떡 뭉개고 있는 요놈, 요 찹쌀떡 뭉개고 있는 요놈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들어갈까? 들어간다. 들어간다, 들어간다. 예. 옆에다가 찹쌀떡 아니면 그 초록색 방울 그런 거 하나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찹쌀떡. 아, 좀 중심이 치우치긴 했네요. 그래도 이쁘니까. 어우, 이게 너무 잘 쓴 것 같다. 너무 이뻐. 옆에다가 노란색 하나 넣고, 그 다음에 또 다른 쪽 옆에다가는 이 초록색 하나를 넣어볼게요. 그 다음 이걸로 치즈 스펠링을 써볼게요. 자, 치즈, 예, C, 얘가 생각보다 그렇게 노란기가 아닌 핑크기가 돌아서 조금 더 이쁜 것 같아요. 뭔가 그 치즈의 느낌? 치즈가 조금 더 잘 난다고 해야 하나? 치즈. E E E. 아, 요번 건 좀 핑크기가 많이 도는 놈이네요. 그래도 뭔가 주황 느낌이 나니까 치즈. 이거 하나 더 들어간다. S. 그리고 이거 하나 더 들어가야 하는데 S. 이 스티커 이거 생각보다 빨리 쓸 것 같아요. 뭐 또 중복해야 하는 그런 게 좀 많다 보니까. Is cheese. 헉, 너무 이쁘네요. 자, 이걸로 두 개는 완성한 상태입니다. 최고. 너무 이뻐요. 네, 사실은 이 스티커들을 너무 사용하고 싶어서 기다리지 못하고 그냥 아무거나 꾸며본 상태입니다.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볼까나. 그 다음은 저는 이제는 그 딱히 할 만한 그 메인 스티커가 지금 지금 저런 이런 귀여운 스티커들이 많이 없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. 한번 이 돌고래 그리고 얘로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이쁘네요. 얘 여기 핑크 조각도 들어가 있는데 저는 이 중에서 돌고래? 이 돌고래를 메인으로 한번 사용해 볼게요. 얘는 둘.
선생님이 너무 일찍 왔다고 그랬지?
그 다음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그럼 일단 요 달을 이게 왜 이렇게 안 되죠? 어때졌다. 투명이네요. 달을 주배경으로 하나 놓고 붙여놓으니까 제가 걱정했던 것보다 진하네요.
돌고래. 이게 위치가 살짝 잘못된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이쁘니까 이쁘면 봐줘야 해요. 여기 옆에다가 이렇게 아니다. 얘는 좀 딱히 붙이기가 자리가 애매하네요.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옆에 가위로 잘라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별 하나 넣고, 그리고 여기 부분이 너무 허전하니까 요 세모 하나 넣고, 그 다음에 여기 쪽도 뭔가 허전하니까 여기를 세모 하나 넣으면 완성! 자, 오늘은 제가 이렇게 이쁜 카드를 꾸며봤는데요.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 제가 안녕. 이뻐.